반갑습니다. 초보 낚시꾼들에게 희망을 주는 다나까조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9월 1일에 금어기가 해제된 쭈꾸미 채비에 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쭈꾸미 낚시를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의 눈높이를 맞춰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 준비하실 거는 낚싯대, 릴이겠죠. 낚싯대는 초리대가 이제 연질이면 되고, 대부분 요즘에 보시면은 이제 티탄 팁을 선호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번 시즌에 제가 쓸 낚싯대도 이제 티탄 팁을 탑재하고 있는 알리발 종쿠사에서 나온 이제 오스카트라는 제품입니다. 아마 판매가가 한 3만원 정도로 알고 있고, 제가 이제 초특가 행사할 때 샀는데 거진 뭐 한 3만원 안쪽으로 샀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품성은 뭐 한국 온라인에서 판매하는 뭐 한 10만원대 이상 정도 성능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릴은 뭐 6점대에서 뭐 7점대 무난하게 사용하시면 되고, 라인은 보편적으로 뭐 08을 많이 선호를 하시고 뭐 06에서 08, 뭐 max 한 1호까지도 쓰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에기는 되도록이면 수평 에기가 아주 좋죠. 그 다음에 사이즈는 이제 7mm 미만, 너무 크면은 약간 뭐 저희가 생각하기에도 뭐 쭈꾸미들이 작기 때문에 거부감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7mm 미만 이제 작은 사이즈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쭈꾸미 낚시는 진짜 뭐 채비법이 아마 유튜브 찾아보시면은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뭐 정답은 없습니다. 쭈꾸미 낚시 같은 경우에는 뭐 바닥 것만 정확하게 에기가 찍고 어느 정도 이제 놀림만 주시면은 뭐 겁도 없이 마구잡이로 타는 게 쭈꾸미이기 때문에 채비법은 뭐 그닥 뭐 정해진 게 없는데 한번 제가 여러 가지 장르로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에기입니다. 쭈꾸미 낚시에 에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컬러를 좀 준비하셔 가지고 뭐 거기 상황에 맞게 뭐 시간대별로 잘 타는 에기가 틀리기 때문에 좀 부지런하게 에기를 교체하면서 하시면은 조과는 보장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준비물은 아주 간단합니다. 뭐 여기 보이시는 일반 이제 물방울 모양의 추, 그리고 제가 선호하는 예, 고리추죠. 고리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도래, 핀도래, 그 다음에 양핀도래 한 요 정도만 있으면은 채비는 다 끝나거든요. 미리 제가 채비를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만들어 놨는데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보여드릴 거는 제가 작년에도 소개해 드렸던 채비인데 일명 삼천포 채비입니다. 삼천포에서 뭐 유용하게 많이 쓰는 채비인데, 이 고리추에다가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양핀 도래를 다신 다음에 이렇게 에기를 끼워주면 채비는 끝이 나는 아주 간단한 채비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 같은 경우에는 고리추가 바닥을 끌고 그 다음에 그 뒤에 에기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완전 바닥권 다운 샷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채비 진짜 간단합니다. 뭐 이거 뭐 더 이상 뭐 설명해 드릴 것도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한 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진짜 간단한, 뭐 다 간단하지만 진짜 너무 간단한 채비. 자, 핀도래에다가 바로 이제 추하고 에기를 한 번에 이제 끼우는 채비입니다. 이 채비도 효과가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되고, 이게 두 번째 채비. 그리고 자, 세 번째 채비. 세 번째 채비는 양핀도래를 이용한 채비인데 어느 정도 단차를 주기 위한 채비라 보시면 됩니다. 양핀도래 보시면은, 자, 양핀도래의 중간에 일반 이제 도래가 있지 않습니까? 자, 스냅 도래가 있는데 여기 스냅 도래에다가 원줄을 끼워 주시고 양쪽 밑에는 긴 쪽에는 추, 짧은 쪽에는 이렇게 에기를 달아 주시면 됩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달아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양핀도래 변형채비인데 어느 정도 이제 물살이 있을 때, 어느 정도 물살이 있을 때는 에기를 다는 쪽을 약간 단차를 주면은 효과가 더 낫거든요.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게 답니다. 뭐 쭈꾸미 채비는 뭐 크게 설명드릴 것도 없고 너무 입문자 분들이 어렵게 생각하실 것 같아서 그냥 쭈꾸미는 바닥것만 찍으면은 있으면 뭅니다. 그게 전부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 추가적으로 설명드릴 거는 이제 추 같은 경우에는 보편적으로 뭐 8호에서 12호를 쓰고, 그 다음 핀도래 같은 경우에도 8호에서 이제 12호 요 정도 크기를 제일 많이 쓴다고 보시면 되세요. 여기서 무슨 뭐 무궁무진하게 그 변화가 가능하거든요. 그 다음에 추를 여기 뺀 다음에 이제 긴데 달고, 그 다음에 에기를 짧은 데 달아도 되고요. 그다음에 갑오징어 채비에서 가지줄에는 갑오징어를 노리고, 그 다음에 추를 다는 곳에 아까 제가 두 번째 보여드렸던 채비 있죠.
이렇게 추에다가 밑에 에기만 달면은 뭐 갑오징어하고 주꾸미하고 같이 노릴 수도 있습니다. 이게 뭐 가지줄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여기에 이제 갑오징어를 노리는 에기가 달리겠죠. 이중채비 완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초보자분들은 뭐 이런 것도 그냥 만들기 싫다 그러면 요즘에 기성채비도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 거 한번 사셔가지고 간단하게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이 중에서 제가 조금 추천을 드리는 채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채비, 예, 이 채비입니다. 양핀도래 고리추 양핀도래 채비입니다. 뭐 요 정도 하면은 뭐 무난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 여기에서도 변형이 들어가려면은 저는 에기를 뭐 두 개 다는 것도 조금 많이 선호를 하는데, 이 상태에서 여기 위에다가 이제 양핀도래를 물려 가지고 바로 또 이제 이중채비도 만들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한번 사용을 해 보시면은 뭐 될 것 같아요. 뭐 간단해서 이거 뭐 시간 끌 것도 없네요. 요 정도 아주 뭐 자세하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제 핀도래에다가 추와 에기를 같이 다는 요런 이제 방법 보이시죠? 바로 한 번에 같이 달았습니다. 이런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양핀도래로 약간 단차를 준, 이거 하실 때는 꼭 양핀도래의 가운데 여기 있죠. 도래에다가 이렇게 원줄을 묶어야 된다는 거, 그것만 한 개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소개해 드렸던 거, 자, 양핀도래를 이용을 하고 금방 3번에서 이제 뒤에 핀도래, 언락도래만 한 개 더 달아 가지고 이렇게 이제 길이를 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간단하죠? 그러면은 모두 만쿨할 수 있는 주꾸미 시즌이 되었으면 합니다. 어때요? 끝입니다. 모두 만쿨하세요.